오늘 NumPy와 Numba로 파이썬 최적화하는 방법에 대해 발표하게 된 개발자 박이삭이라고 합니다. 목차부터 설명드리면은 저희가 발표하는 내용은 과 타겟 그리고 뭐 간단한 배경 설명드리고 상세 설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자기소개부터 드리자면 저는 인공지능 기반 디지털 헬스케어 스타트업 휴이노라는 곳에서 backend team lead를 맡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발표에 대한 배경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 발표의 목표는 파이썬으로도 일부 CPU bound한 workload에서 C나 C++에 버금가는 성능을 낼 수 있다는 점을 보여드리려는 것입니다. 보통 파이썬은 느리다 생각하지만 적절한 기법으로 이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관심 가실 수 있는 분들로는 CPU를 많이 사용하시고, 파이썬을 많이 사용하시고 성능 최적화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 뭐 데이터 처리나 머신러닝 모델을 다루시는 분들입니다. CPU 파이프라인이나 캐시 같은 지식이 있으시면 더 좋겠지만 없어도 괜찮습니다. 제가 기본 개념부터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branchless programming과 cache prefetching의 내용과 실전 예제 중심으로 진행하려 합니다. 파이썬의 성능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왜 CPU 최적화가 필요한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알려진 대로 파이썬은 C보다 최소 8배 느립니다. 이런 차이는 인터프리터 overhead 등에서 발생하고 오른쪽 차트에서 보실 수 있도록 있는 것처럼 BLAST라는 여러 언어로 성능 비교 테스트하는 결과입니다. BLAST는 생물 정보학에서 DNA랑 RNA 이런 서열을 비교하는 고성능 도구로 주로 C로 구현되어 있지만 파이썬으로 비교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BLAST의 C 구현은 파이썬보다 최대 20배 이상 빠른 실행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파이썬은 모든 workload에서 똑같이 느린 것은 아닙니다. 데이터베이스 query나 네트워크 같은 IO bound한 작업에서는 큰 차이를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즉 문제는 CPU bound한 workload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signal image processing이나 custom 머신러닝 모델 또는 대량의 벡터화된 데이터 처리처럼 CPU 시간이 많이 소모되는 경우이죠. <clears throat> 여기서 파이썬의 약점이 들어갑니다. NumPy나 scikit-learn 같은 라이브러리가 제공하는 기본 기능으로도 괜찮지만 custom logic을 구현할 때는 성능이 급락합니다. 분기 예측 실패나 캐시 미스로 인해 발생하는 지연이 그 원인 중 하나입니다. 오늘 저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Python에서 이런 최적화를 실현할 도구로서 NumPy와 Numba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 NumPy는 배열 기반의 연산을 위한 필수 라이브러리입니다. 내부적으로 C로 wrapping돼서 구현되어 있고 벡터화된 연산이 매우 빠릅니다. 파이썬 내 연속적인 배열을 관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기본적으로 multithreading과 SIMD 같은 그리고 벡터 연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큰 어려움 없이 큰 데이터를 연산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Numba는 파이썬 코드를 runtime에 native 코드로 JIT 컴파일해주는 컴파일러 tool입니다. Decorator 하나로 루프를 최적화하고 SIMD 명령어를 자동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NumPy 같은 배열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리스트, dict 등 종류 데이터도 별도 큰 변환 없이 성능 boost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 두 가지 기법 중에 하나인 branchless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ranchless를 먼저 이해하기 전에 CPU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CPU는 CPU의 branch, 즉 분기에 대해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CPU는 명령어를 단계별로 처리합니다. 주요 단계는 명령어를 가져오는 fetch, 그리고 그 의미를 해석하는 decode, 그리고 실제로 실행하는 execute입니다. 파이프라인은 이 단계들을 동시에 여러 명령어에 적용해 <clears throat> 처리 속도를 높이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한 명령어가 실행 중일 때 다음 명령어를 미리 가져옵니다. 이렇게 하면 CPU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해 전체 성능이 향상됩니다. 이미지로 보실 수 있듯이 동시에 여러 명령어를 순차적으로 실행하면서 어느 단계가 되면 동시에 5개의 모든 파이프라인을 실행하며 엄청 이론적인 5배의 효용성을 이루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분기 예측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로그램에는 조건문이나 반복문처럼 코드 흐름이 갈라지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CPU는 이런 분기를 미리 예측해 다음 명령어를 가져옵니다. <clears throat> 예측이 맞으면 실행이 빨라지지만 틀리면 파이프라인이 멈춰집니다. 파이프라인이 멈춰버리면 다음 단계 명령은 flush 되기 때문에 예측 성공률이 높을수록 프로그램이 더 빠르게 동작하게 됩니다.
분기 예측이 실패했을 때는 페널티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측이 틀리면은 CPU는 잘못된 명령어들을 파이프라인에서 모두 비우고 올바른 명령어를 다시 가져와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시간과 자원이 많이 낭비되게 됩니다. 특히 현대 CPU처럼 파이프라인이 깊을수록 페널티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프로그램 성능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로 보실 수 있듯이 주황색 페널티 시간 구간이 CPU 그 구간 동안에는 CPU가 놀게 되면서 동시간 효율성이 많이 떨어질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CPU와 분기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branchless 프로그램에 대해서 branchless 프로그래밍을 하려면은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CPU Python의 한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CPython에 대해서만 설명드릴 건데요. CPython은 Python의 표준 구현체로 소스 코드를 바이트 코드로 변환한 뒤 CPython 가상 머신에서 실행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바이트 코드를 decoding하며 많은 분기가 발생해 원래 실행할 코드 외에 추가적인 overhead가 많이 생깁니다. 가장 오른쪽 코드 보시면은 CPython의 바이트 코드를 decoding하는 로직을 pseudo code 방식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opcode라는 이제 바이트 코드의 이제 명령어 첫 번째에 있는 파트를 수많은 분기를 통해서 검색하고 그리고 실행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runtime뿐만이 아니라 Python의 동적 타입 언어 특성상 객체의 다양한 타입이 포함될 수 있어 그 동적 타입으로 인한 매번 타입 검사를 수행하게 하는 overhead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그 코드 왼쪽에 있는 이미지를 보시면은 이제 한 리스트 안에 여러 가지 타입의 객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아시다시피 Python에는 garbage collector가 있고 global interpreter lock이라는 길이라는 이런 성능 영향 끼치는 요소들도 당연히 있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이 중에서 CPython의 runtime과 동적 타입의 overhead를 극복하여서 Python에서 branchless 프로그래밍 구현을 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Branchless 프로그래밍의 기본 개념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ranchless 프로그래밍이란 if else나 스위치 같은 조건문, 즉 분기를 최소화하거나 제거하는 프로그래밍 기법입니다. 이전까지 소개해드린 CPU 파이프라인의 flush를 최소화하여서 CPU resource를 최적화하는 게 목적입니다.
이제 branchless 프로그램의 주요 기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기를 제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설명에 사용되는 코드들을 이해하기 편하게 Python으로 구현되어 있지만 pseudo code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대로 Python의 여러 가지 한계로 인해서 실제 이 코드들은 branchless가 되지 못합니다. 첫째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비트 연산 방법이 있습니다. 비트 연산은 조건문을 논리 연산으로 대체해서 분기를 없앱니다. 예시로 절대값 계산하는 함수를 branchless로 바꿀 때 64비트 int의 사인 값을 마스크로 negate하는 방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분기를 사용하는 위코드는 if와 else를 list comprehension 내에서 사용하게 되며 분기를 발생시킵니다. 분기 없는 코드는 산수 operation, bit operation 등으로 분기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lookup table입니다. Lookup table이란 미리 계산된 결과를 테이블에 저장해 조건 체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예시로 4비트 lookup table로 parity 계산의 최적화 방법을 보실 수 있습니다. 분기가 있는 코드는 매 8개의 비트를 루프로 돌며 종료 여부를 분기로 확인하고 있고, 그에 비해 분기 없는 코드는 미리 계산된 lookup table을 추가 연산이 있지만 분기를 없앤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lookup table 사용되는 경우는 이제 가상 머신에 있는 opcode decoding 같은 거나 뭐 함수 테이블 같은 이런 많은 조건 검사가 필요한 경우 많이 사용됩니다. 세 번째로는 산술 연산으로서 branchless 프로그램을 구현하는 방법입니다. if문 하나를 줄이려고 여러 수많은 operation을 추가한 것 특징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branchless 프로그램에 대해서 기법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 장단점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Branchless 프로그래밍의 장점으로는 분기 예측이 실패를 줄일 때 일부 케이스에는 성능을 향상시키고 실행 시간을 예측 가능하게 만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실시간 시스템에서 특히 유용합니다. 반면 단점으로는 비트 연산이나 복잡한 산술 연산으로 인해서 코드 가독성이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디버깅이 어려워지고 일부 고수준 언어에는 성능 이점이 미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은 branchless programming과 branched programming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Branched 입력값과 분기의 변수가 없기 때문에 branchless 코드는 일정한 예측이 가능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 branched programming은 인풋의 개수에 따라서 이제 변동이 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드린 실시간 시스템에서 jitter나 스파이크가 발생을 하면 안 되는 경우에 이런 실시간 branchless programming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Branchless 프로그래밍은 CPU 분기를 줄이면서 성능을 높이는 기법인데, 이전에 말씀드린 대로 순수 Python에서는 동적 타이핑, 인터프리터 overhead 등으로 인해서 조건부 최적화가 불가능합니다. 거의 불가능, 구현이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동적 타입은 runtime의 타입을 결정해 내부 분기를 유발하고 인터프리터는 저수준 제어를 제한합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대안이 있겠지만 Numba와 NumPy로 이 부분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사용한 데이터는 NumPy의 array를 사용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Numba의 typed list 등 여러 가지 대안이 있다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branchless 프로그램이란 이게 만병통치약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모던 CPU에서는 보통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평범한 workload에서는 많으면 95%까지 분기 예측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없이 그 branchless 프로그래밍 없이도 어느 정도 성능이 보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branchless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면 추가 연산이 필요하게 되고 그 특정 케이스에는 성능이 오히려 낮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branchless 기법을 사용할 때는 벤치마킹을 하셔야 됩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환경은 고성능 컴퓨팅, 실시간 시스템, 그래픽 처리, 게임 엔진 같은 성능이 매우 중요한 경우입니다. 말씀드렸듯이 branch prediction이 이미 잘 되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추가 연산이 오히려 성능을 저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드가 복잡해져서 유지보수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벤치마킹을 통해서 성능 차이를 확인해 주시고 한 후에 이게 장점이, 그 이점이 있다는 걸 확인한 후에 사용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또한 컴파일러가 자동으로 분기 최적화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를 고려해야 됩니다. 필요하다면 disassemble로 전후 아니면은 현재 코드에 대해서 분석을 하여 어느 쪽에서 성능 저하가 bottleneck이 생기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제 첫 번째 코드가 나왔는데요. Python으로 이제 branchless programming 구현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예시로는 제가 8비트 array를 비트 카운트를 하며 홀수 짝수를 계산하는 parity 검사를 하는 로직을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는 위에서 보신 첫 번째는 branched 이고 두 번째는 branchless 함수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Python의 인터프리터와 동적 타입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Numba의 JIT을 사용했고 NumPy의 정적 배열을 사용했습니다. Part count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다는 걸 알지만 branchless를 쉽게 설명드리기 위한 예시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ranched 방법은 모든 8비트를 루프를 돌며 그 한 비트의 개수를 하나씩 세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로 branchless 방법은 이미 계산된 4비트 parity 정보를 lookup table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4비트 검사 결과를 합하는 방식으로 8비트에 대한 parity를 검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nested loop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의미 있는 비교를 위해서 Numba의 SIMD 컴파일 옵션을 끄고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Branchless programming은 쉽게 벡터화되기 때문에 분기 예측의 페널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동일하게 벡터화를 사용 안 하도록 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branched 방법의 machine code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특징이 되는 부분은 8비트를 모두 루프를 돌며 비트를 검사하는 부분입니다. 뒤에 보시면은 마지막에 점프가 있어서 branch가 생긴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branchless 방법의 그 가장 core한 부분만 어셈블리 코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SIMD 벡터화 옵션을 껐기 때문에 현재 어셈블리는 그 SIMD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branched 코드에 비해 더 간단해지고 조건부 점프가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퍼포먼스 testing 해봤는데요. 그 위에 오른쪽에는 차트처럼 의미 있는 성능 boost를 있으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인풋의 개수에 따라 이제 성능의 배수가 유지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시입니다. CTZ라는 저도 이번에 그 조사를 하면서 발견한 이런 함수인데 count trailing zero라는 연산입니다. 이것은 이제 integer에 least significant bit이 0이 몇 개인지를 계산하는 것인데요. 이게 뭐 최적화 알고리즘이나 수학 연산, 뭐 압축, 암호 이런 데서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이거를 활용하는 이유는 NumPy에서 이제 앞에 말씀드린 parity 계산이나 popcount 이런 거는 이미 NumPy나 아니면 Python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함수가 있어서 C로 구현이 되지만 그 CTZ는 그런 standard나 아니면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게 없기 때문에 비교하는 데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Numba SIMD 컴파일 옵션을 제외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branched 함수의 어셈블리 코드입니다. 여기서 여러 비교가 있고 점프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이썬 코드랑 이제 1대1로 매핑을 해서 보실 수 있고, 네, 자세한 설명을 네, 넘어가겠습니다. Branchless assembly입니다. 여기는 이제 integer가 제로인지 체크하는 점프 외에는 이제 많은 점프가 없어졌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똑같이 프로파일링 해보면은 인풋 값이 늘어나는 거와 상관없이 그 성능에 대한 배수, 그 boost가 확실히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cache prefetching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대 컴퓨팅에서는 이제 CPU와 메모리 속도가 가장 큰 병목이 됩니다. 오른쪽에 latency scale table을 보시면은 캐시 접근 속도와 메모리 속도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자들은 메모리 병목을 줄이는 방법을 고민합니다. 좀 더 캐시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자면 캐시는 이제 오른쪽처럼 생겼습니다. CPU의 구조는 네, 레지스터가 가장 빠르고 그 다음으로 캐시에 L1부터 L3, 램이 있고 저장소 그리고 이제 디스크나 SSD 같은 저장소 순으로 느려집니다. 그래서 다시 자주 사용하는 데이터를 캐시로 저장해 빠르게 접근을 돕고 공간 지역성과 시간 지역성을 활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캐시 미스가 발생하면 메모리에서 데이터를 매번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지연이 발생합니다.
Cache prefetching이란 이런 <clears throat> 현재 사용 중인 현재 접근 중인 캐시의 주소로 미래 사용할 메모리 데이터를 미리 fetching, 가져오는 이런 기법입니다. 이로 인해서 캐시 CPU 입장에서는 캐시 미스를 줄이게 되고 캐시 미스 이런 기법을 통해서 캐시 미스는 최악의 케이스로 이제 L3 캐시가 아니라 뭐 램까지 데이터를 받아야 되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램까지 받아야 되는 경우에는 대충 350배 정도 CPU, 한 CPU tick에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CPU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오래 기다려야 되고 성능에 많이 영향을 주게 됩니다. Cache prefetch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방법이 있고 저는 여기서 하드웨어 prefetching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cache prefetching을 사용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sequential processing이라고 생각합니다. Sequential processing이란 말 그대로 순차적으로 데이터를 메모리 저장 순서대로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공간 지역성을 최대화하여 캐시 히트율을 높이게 되고 반대로 램 random access는 접근 패턴이 불규칙하여 캐시 미스가 많이 발생하여 지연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파이썬 리스트보다 NumPy 배열에서 순차 접근이 훨씬 빠른 것이 이 이유입니다. 이 이미지에서 이제 순차적과 랜덤적 접근의 성능 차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Python의 제약에 대해서 그 중에 동적 타입과 인터프리터 제약으로 인해서 연속적인 메모리 관리할 수가 있는 그런 데이터 구조를 보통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Python의 array는 실질적으로 이제 array, 아, 파이썬 죄송합니다. Python의 리스트는 말 그대로 리스트로 그 연속적인 데이터가 아니고 실질적으로는 array of pointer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미지처럼 integer에 있는 array만 가지고 있더라도 각 객체로 이거를 integer를 다루기 때문에 포인터의 array를 연속적으로 가지고 있긴 하지만 실질적인 데이터인 그 integer는 분산되어 있어서 그런 랜덤한 메모리 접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파이썬 리스트나 dictionary 이런 걸 쓸 때는 cache prefetching을 활용하지 못한다는 문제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NumPy의 array 데이터 구조나 아니면은 Numba의 typed list 같은 이런 연속성 데이터 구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Cache prefetching을 검증하기 위해서 오른쪽 같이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코드는 동일 배열의 순차 검색과 랜덤 검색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꼭 Numba가 필요하진 않지만 NumPy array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Numba를 사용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신 NumPy array 대신 Python array 같은 연속성 있는 배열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NumPy array는 순수 Python에서 루프를 돌릴 시 C코드와 통신의 overhead가 생겨서 정상적인 테스트를 할 수 없다라고 판단이 됐습니다. 데이터 크기도 CPU 캐시보다 충분히 클 수 있도록 조정하였습니다. 이 케이스는 실제 활용 중인 실제 그 production에 쓰시고 계신 뭐 그래프나 linked list 같은 random access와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총 5회 데이터가 10만, 100만으로 알고 있는데 100만, 1000만으로 알고 있는데 총 5회를 돌려서 평균치한 결과입니다. 제 machine에서는 한 25배 정도 차이가 났는데 이게 뭐 캐시의 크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메모리의 속도 그런 거에 많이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보신 것처럼 이제 랜덤 접근과 순차적 접근의 성능의 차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파이썬 CPU 최적화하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파이썬은 인터프리터와 dynamic typing의 한계가 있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Numba와 NumPy 혹은 array 같은 것을 사용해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일부 케이스에는 C++ 같은 컴파일러나 비등한 성능까지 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branchless programming이나 cache prefetching 같은 기법으로 CPU의 resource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기법들을 적용하셔서 의미 있는 성능 최적화가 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